아, 밝은 머리 했더니 티나네 괜히 했다 이런 생각은 아예 그냥 해본 적 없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! <laughs>
안녕하세요. 헤드샷 대표 알리 K입니다. 저희는 오늘 밀도 채움으로 방문해주신 고객님과 인터뷰를 할 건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멋있어지셨어요.
자신감이 생겨서 그런가? <laughs>
<laughs> 두피 문신을 처음 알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머리하고 이어지는 쪽이 어느 순간부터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. 휑한 게. 직장 동료분한테 얘기를 했더니 SMP라는 게 있다라고 해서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왜냐면은 즉각적 효과니까.
네네. 가르마 쪽 부분에 밀도가 없었거든요.
네.
본인이 느꼈을 때는 어떤 이유로 좀 머리가 빠진 것 같아요?
저는 20대부터 조금씩 머리가 얇아지기 시작하는 거를 느꼈어요. 두피 관리를 잠깐 받다가 돈은 너무 많이 드는데 효과는 솔직히 못 봤어요. 나는 머리숱이 점점 좀 적어지나 보다 생각은 하고 있었고, 또 저희 어머니도 젊은 시절에 비해서 엄청 많이 머리숱이 줄어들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으니까 휑한 게 스스로 더 잘 느껴지고,
느껴지고. SMP 자체가 한 번에 여러 번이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받으시면서 조금 불편하거나 조금 이런 게 좀 느꼈다는 거 하나 있을까요?
처음에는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고 오랜 시간 동안 한 자세로 있어야 보다 보니까 힘든 건 있지만 시술해주시는 선생님이 훨씬 더 <laughs> 힘드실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
아, 이게 서로 쉬운 게 아니구나 하는 거를 느꼈어요.
쉬운 게 아니구나. 만족도는 좀 어떠세요?
한 번에 확 좋아지는 게 아니고 여러 번 회차를 거듭해서 하는 거니까, 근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자연스럽게 너 숱이 많아졌네?
네네.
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드라마틱한 것보다 서서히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주변에서 봤을 때 아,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구나 생각했던 것 같아요.
하고 나서의 불편함이나 간지럼은 없으셨을까요?
네, 저는 그런 건 전혀 없었고 눈썹 문신이나 이런 거는 하면 딱 티가 나서 아, 여기 했네 하고 제 스스로가 느낄 텐데 오히려 그런 것도 없어서 했나?
네네. 했나?
몇 번 했지?
<laughs>
이런 느낌 들 정도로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.
미용실 염색할 때 알아봐요? 아니면?
전혀 몰랐어요. 오랫동안 다닌 미용실에서 머리 굉장히 밝게 했는데 물어볼라나? 궁금했어요. 저도 솔직히.
네네.
근데 전혀 물어보시지도 않고 그거를 막 알아챘는데 괜히 얘기 안 한다 이런 느낌도 아니었어요.
물어보진 않고.
진짜 모르는구나 싶었어요.
많이 궁금해하는 게 밝은 머리 했을 때 두피 문신이 부자연스럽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데 부자연스러워요?
그 점이 막 두껍다면 그렇게 느끼겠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모른다고 그랬잖아요.
네. 네네. <laughs>
그래서 전혀 그런 거는 아, 밝은 머리 했더니 티나네 괜히 했다 이런 생각은 아예 그냥 해본 적 없어요.
두피 문신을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본인이 느낀 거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한 탈모는 여자분들은 많이 없잖아요. 주변 친구들도 몇 명은 했어요. 이제 헤어라인만 했을 때 되게 만족도가 있었고, 저는 또 헤어라인 플러스 정수리 부분까지 좀 많이 커버를 했잖아요.
네네. 네네.
저 정도의 약간 진행이 된 머리 숱이 굉장히 적어서 고민인 사람들한테는 샵 같은 데를 끊임없이 다니면서 얼마가 들지도 모르는 투자를 할 바에야 SMP 받으시면 만족도는 훨씬 높을 것 같아요. 두피 관리하면서 되게 아, 이거 되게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다라는 걸 느꼈을 때보다는 지금은 훨씬 만족하고 있어요.
네. 생활 습관이나 땀 분비나 자외선 노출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제가 완벽하게 추구했던 그 명암이 제대로 남아있는지 여부를 1년 관리를 해드려서 최대한 이제 번지지 않고 이상적이게 그 명암으로 유지가 될 수 있게끔 관리를 해드릴 거예요.
저는 감사하죠. 이게 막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면 훨씬 관리받는 느낌도 있고 얼마나 유지될지 솔직히 사람마다 너무 다를 것 같아서 저도 큰 금액을 썼지만 유지가 안 된다면 손해보는 기분이 들 것 같은데, 벌써 제가 한 6번 정도를 오면서도 아, 진짜 신경 많이 써주시는구나, 그리고 멀리서 여기를 오는 이유가 있겠구나 하는 게 항상 느껴졌어요.
맞아요. 네네. 저희 헤드샷 현장에서도 달라지는데.
굉장히 고급스러워졌고 원장님이 좋아하시는 게 어떤 건지 모던하고 시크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위기가 잘 맞아요.
네.
그 와중에 저 샹젤리제 되게 반짝반짝거리잖아요.
네네.
그런 포인트도 여기랑 잘 어울려요.
오글오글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